성어들이 지금 백 마리가 넘게 있거든요. 이 어항에. 지금 치어 새끼, 갓 태어난 새끼들이 지금 안 죽고 이렇게 지금 살아있어요. 신기하지 않, 신기하죠? 엄청 작은데 지금 새끼들 완전 작은데 지금, 지금 이건 성어, 이거 화면 지금 다, 다 차잖아요. 한 마리가. 이건 여기 음, 새끼들. 이거는 조금 좀 많이 큰 새끼들. 완전 꼬맹이 새끼. 풀숲에 쟤는. 어, 이거 잘못하면 잡아먹히는데, 이거 안 잡아먹히고 오래 잘 크면 좋겠네요.